오늘부터 욥기의 말씀을 나눕니다. 일 장 일 절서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 마리요, 낙타가 삼천 마리요, 소가 오백 겨리요, 암나귀가 오백 마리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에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여러분, 성경의 책을 찾으실 때, 아, 요즘 성경은 다 그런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탭이 있죠. 아, 거기 보면은 한자로, 한자로, 아, 성경을 이, 표현하는, 성경을 드러내는, 아, 그런 단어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시편은 시라고 되어 있고 마태복음은 마라고 되어 있죠. 마가복음은 막입니다. 아, 어제 저희 그리고 그제, 아, 옵을 나누었죠. 옵이 뭐냐? 오바댜입니다. 아, 오늘부터는 욥을 나눕니다. 욥은 욥기입니다. 옵과 욥.
아, 또 엉뚱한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눕니다. 자, 욥기 저희가 나누는데, 아, 사실 욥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 그 말씀을 이, 우리가 조금, 조금 상세하게 묵상하다 보면은, 아, 우리가 알고 있던 욥, 아, 우리가 기대하는, 아, 욥의 모습과 다른 것도 있고, 또 우리가 흔히, 아, 욥이 한 이야기다 라고 생각한 것이 사실은 욥이 아니라 욥의 친구들이 한 이야기인 것도 있고, 아, 도무지 이 하나님께서, 아, 욥에게 아픔을 주신 것도 또 그를 회복시키신 것도, 아, 어떻게 보면은 세상의 기준, 기준, 세상의 판단으로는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 우리가 욥기를 나누면은 조금 더, 어, 영적으로 준비하고 또한 조금 더, 어, 하나님의 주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쫓아서, 아, 주님이 우리의 지혜가 되어 주시기를 기도하면서 나누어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말씀, 이 너무나도 유명한, 아, 일 절, 그 일 장 일 절 구 절로 시작을 하죠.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이 한마디가 욥이 누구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욥. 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바로 이 일 절 말씀이 아, 욥에 대해서 아, 완전하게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첫 번째를 보니까 아, 그 사람은 온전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온전했다라는 것을 영어 성경에 보니까 pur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pure. 아, 얼마 전에 예, 식당을 갔는데 한식당인데 아, 음식이 참 재밌게 나오더라고요. 아, 이게 한국 음식인가 아니면 미국 음식인가, 아, 적당하게 짬뽕을 해가지고 만드는 음식, 아, 그런 음식이 요즘 인기가 있죠. 그걸 우리가 뭐라고 부릅니까? 퓨전이라고 부르죠. 퓨전, 섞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 욥의 신앙, 욥의 모습은 퓨전이 아니라 pure였습니다. pure. P U R E. pure라는 것은 온전하고 순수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가식이나 아니면 다른 것이 섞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롯이, 오롯이 하나님만을 향했던, 하나님 안에서 정결했던 모습이 바로 욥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날 우리는 아, 세상의 기준은 그렇습니다. 다재다능해야 된다라고 하죠. 다재다능해야 된다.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어, 저도 제가 다재다능한 줄 알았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렇지 않아요. 많은 것을 하다 보면은 하나도 제대로 못하는 제 모습을 보게 되더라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아, 다재다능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은 퓨어한, 주님 안에서 주님만 바라보는, 주님의 말씀으로만 채워지는 그런 사람이 바로 욥과 같은 사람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리라 믿습니다. 자, 또 욥에 대해서 표현하시는 두 번째 단어는 정직했다 그랬어요. 자, 욥기 일 장과 이 장 말씀 보면은 이 정직했다는 말이 계속해서 반복해 나옵니다. 이 정직이라는 단어의 원래 뜻은 뭐냐면은 곧은 줄을 이야기합니다. 스트레이트 라인이라 그러죠. 스트레이트 라인. 줄이 삐뚤삐뚤하지 않는 거예요. 바르게 쫙 원리대로, 원칙대로 라는 것을 정직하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사람이 정직한 것은 다름이 아니죠. 우리가 누구에게 속임수가 없거나 아니면은 아, 누구를 사기치지 않거나 정직하다 그럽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정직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여러 가지 타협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사랑해라 라고 했는데 무조건 사랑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조건과 환경과 또한 배경과 기회를 우리가 따집니다. 하나님, 저 사람 내가 사랑해야 하는 거 아는데 지금은 아니지요. 이렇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이것만 하면 안 되겠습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직하다라고 하는 것, 곧은 줄을 이야기합니다. 타협이 없는 신앙의 정말 순수한 하나님만을 향한 그 모습을 가졌던 것이 욥이며 또한 그 삶의 모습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였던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욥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느냐? 이 절 말씀에서부터 보니까 자녀가 열 명이 있었습니다. 아들 일곱, 딸 셋. 야, 여러분 다복했어요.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소유물이 몇 천 마리, 이게 천 마리, 백 마리 단위입니다. 그러니까 부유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자랑할 게 많은 사람이었고 권리가, 이 권, 권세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했다. 여러분, 경외라는 단어의 영어 표현은 fear입니다. fear. 하나님을 두려워했다. 물론 나쁜 의미에서 두려움이 아니라 좋은 의미에서의 두려움이죠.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라는 것을 인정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욥기에 보면은 이 욥이 큰 자였다, 동방의 큰 자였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큰 사람이 부자만이 아니죠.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욥이 하나님을 더 크게 여겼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합니까? 우리 필요할 때만 내 하인처럼 쓰는 것은 아닙니까? 마치 그 이 램프의 요정처럼 하나님을 부르면서 내게 필요한 거 이거 이거 이겁니다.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아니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내가 하겠습니다. 아무리 부자라 할지라도 능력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 아래에 자기를 두는 것, 그게 바로 경외하는 겁니다. 정직하며 온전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여서 악을 떠났던, 하나님이 크게 보이니까 악이 추하게 보이고 작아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악을 떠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하루를 하나님을 우리가 소망하며 시작합니다. 아, 욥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그럴 수 있기를 아, 간절히 바라며 아, 다시 한번 다짐해 봅니다. 실패하고 또한 넘어질 때도 많겠지만 하나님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